자, let's go 합니다. 여러분, 파페 플레이, 캡틴 스컬 팡샷 플레이, 더블하브. 와, 우리 저 이제 폭파됐어. 폭파. 바로 폭파. 어어, 무빙하지마, 무빙하지마. 호호. <laughs> 와리가리 틀어놓고 팡치기. 아, 나 무빙 존나 죽었다. 하지만 여러분들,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 이십 초밖에 보여주지 않았습니다. 지금부터 갑니다, 여러분들. 야, 왜 이렇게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오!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장전이 이상한 장전이, 여러분들. 감도가 좀 바뀐 거 아니야? 내 무빙이 죽은 게 아니라 라이플이 세진 거라고. 아, 확실히 근데 풀템전은 라이플 존나 세긴 해요. 어. 아니, 나 아예 못 맞춰, 여러분들. 아예 못 맞추는 게 문제야, 지금까지. 아예 못 맞추네. 일단 기다려봐. 이 캐릭터 커져서 그런가? 와, 스나보소. 한 캔도 안 되고. 어, 어, 오, 오, 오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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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렐렐, 오미. 나이스. 아, 러고 할래, 그냥. 아, 왜 이렇게 못 맞추냐. help 한번 해줘라. 이법을 했어. 아, 이렇게 암이다, 이거. 어? 내가 항상 여러분, 제가, 어, 팡샷, 못 맞추는 팡샷들을 극혐했는데, 내가 지금 그러고 있다니. 극혐이다. 야, 아레나 아니, 공방, 공방. 손 좀 풀고 있는데, 손이 안 풀려. 감도가 여러분 바뀐 것 같죠? 아, 왜 이러지? 어차피 전 팡샷 안 하긴 하니까. 아, 감도 왜 이래? 감도가 뭔가 탁 막혀있는 느낌이야. 아, 참나. 감도 칠 똑같거든요. 어제 포맷해갖고 그랬나? 포맷해서 그런가? 아, 너무 이상하네, 진짜. 아, 두 버블밖에 못했네.
아, 일단 여러분 다시 한번 감도 좀 한번 찾아볼게요. 좀 이따가 알팩 감도는 괜찮거든. 근데 이거 감도 하니까 애매하네 갑자기. 팡팩 감도가. 팡팩은 접어야겠다 이제. 팡팩은 내가 원래 안 했던 거니까 팡팩은 접고, 팡팩은 여기 문준이 있으니까 우리 팀에. 그래, 다시 돌아왔어 이래. 돌아왔네 다시. <laughs> 야, 순식간에 버블 육 버블 또 쳐먹고. 음, 좋아 좋아. 이게 샷발이지 여러분들, 그쵸? 야, 그래도 마지막에 여러분들 그 뭐야 만회를 했다. 오로로로 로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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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빠사. 아, 멋졌어 멋졌어. 좋아, 멋졌어. 아, 멋졌어. <clears throat> 와, S클래스 두 명. 오, S 두 명. 뭐야? <laughs>